안녕하세요. 양평의 바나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요 펜스 안쪽으로 꽤 알찬 모습에 굉장히 잘 관리되고 있는 주택 현장으로 나와봤습니다. 기반시설은요, 상수도 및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남향의 양지 바른 주택입니다. 용문시내 인근으로 편리한 전원생활이 가능하신 마을로 형성된 곳에 편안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진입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차선로에서 한 육백 미터 정도 안쪽으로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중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요 진입로 모습처럼 차량 한 대 다닐 수 있는 폭에 포장된 도로이지만 그, 그 구간은 길지 않습니다. 본주택 뒤쪽과 옆쪽으로는 이렇게 종중 임야를 접하고 있어서요. 지금 현재 이렇게 넉넉한 주차 공간으로 뒤편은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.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고요. 파라솔 설치된 티테이블, 그리고 요쪽 한, 한켠에는 화덕 공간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일 단과 이 단 형식으로 마당 토목 공사되어 있고요. 일단 이곳에서 주택 개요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용문면에 위치하고요. 토지 면적 이백구 평, 건물 삼십 평입니다. 목조주택이고요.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엘피지 가스난방 이용하고 있습니다. 남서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. 야외 주차는 아까 공간 보여드린 그곳에 네 대까지도 주체, 주차가 가능한 주택입니다. 그래서 지금 외관 모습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요. 잔디마당 편안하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. 끝쪽과 집 주변으로 이렇게 다양한 유실수와 나무들 식재되어 있습니다. 요 대문 쪽으로는 여기 소나무도 보여지고 있고요. 조경석으로 이렇게 토목공사 해놓으시고 일 단과 이 단 형식으로 주택은 지금 제가 서 있는 잔디마당보다 조금 단을 높이셔서 주택을 앉힌 그런 지형의 주택입니다. 이렇게 해서 주택의 외관 모습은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로 들어서는 부분도요, 여기 돌 계단 한켠에 이렇게 나무로 계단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것도 제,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다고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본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넓게 목재 데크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한켠으로는 이렇게 위쪽으로 햇살 채광 충분한 이 위쪽으로도 비나 눈은 피할 수 있도록 구조물 설치를 해 놓으셔서 목재 데크를 조금 더 관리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용이하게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참 아늑한 동네입니다. 전실 공간 지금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 문 세 칸 보여지고 있고요. 연중 삼중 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내부로 한번 들어서 보겠습니다. 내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거실과 주방, 그리고 다용도실 및 어, 창고 공간, 이 층에 테라스가 있는 복층의 구조입니다. 거실 공간은 이렇게 지금 박공형으로 층고감이 조금 높은, 그래서 이 안쪽에 있으면 조금은 개방감이 더 좋은 그런 구조고요. 지금 창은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거실하고 나란한 구조는 아니고요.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일자형 주방 모습인데, 상부장은 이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있고, 이 앞쪽 개수대 앞쪽으로는 아주 개방감 좋을 수 있게 이렇게 창이 크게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주차하신 그 주차 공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트여 있습니다. 식탁 두셨고, 다용도실 공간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창고 공간인데요. 다용도실 및 이쪽으로는 이제 수납하신 수납 공간과 지금 보시면 냉장고, 세탁기, 그리고 개수대가 또 하나 마련이 되어 있어서 어, 미니 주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문 안쪽으로 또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팬트리룸처럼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외부와 연결되는 문 있는 내부 창고 보셨고요. 일 층 메인방 보여드리면 창이 굉장히 큽니다. 남향으로 큰 창 나 있고요. 이 뒤쪽으로 보시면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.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, 와, 거울이 굉장히 크네요. 거울이 큰 특징이 있고, 그리고 작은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계단 아래 창고 공간 놓여 있습니다. 일 층 모습 보여드렸고요. 이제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층 오르면 딱 오르자마자 이렇게 갤러리 창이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. 갤러리 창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 방이 하나씩 있습니다.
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. 작은 욕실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이 층 남향 방향으로 이렇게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렇게 해서 창, 창문도 있지만 이 층 테라스로 향할 수 있는 큰 문이 있어서요. 제가 문을 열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이 층의 테라스 공간 엄청 넓습니다. 여기 이 공간 동네 이 마을을, 편안한 마을을 내려다 볼 수 있는 입지로 이렇게 해서 주택의 내 외부 모습 모두 보여드렸고요. 가장 궁금해들 하시는 매매 가격 보여드리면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구백만 원 되겠습니다. 편안한 마을 내에 편리한 전원생활이 가능하신 입지로 답사를 적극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양평의 반하다였습니다.